안녕하세요. 오늘은 MCP, 즉 Model Context Protocol에 대해 간단히 설명드릴게요. 엠씨피는 쉽게 말해 AI 모델과의 대화를 더 똑똑하게 만들기 위한 설정 방식이에요. 어떤 대화를 시작할 때 에이아이가 앞서 어떤 내용을 알고 있어야 하는지를 정리해주는 역할을 하죠. 예를 들어, 나는 영상 편집자야. 이 프로젝트는 교육용 영상이야. 이런 정보를 미리 알려주면 에이아이가 대화 중에 더 적절하고 상황에 맞는 답변을 해줄 수 있어요. 엠씨피는 이런 정보를 context 형태로 모델에 입력해서 마치 친구처럼 상황을 이해한 상태로 대화하게 만들어주는 거예요. 챗지피티처럼 대화형 에이아이와 함께 사용할 때 엠씨피를 활용하면 매번 설명하지 않아도 이전 정보들을 기억한 것처럼 자연스럽고 일관된 대화가 가능해집니다. 정리하자면 엠씨피는 에이아이가 지금 무슨 상황인지를 이해하게 도와주는 배경 지식 전달 도구라고 할 수 있어요. 그렇다면 챗지피티와 엠씨피는 어떤 관계일까요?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서로 경쟁하는 관계가 아니라 오히려 잘 어울리는 파트너입니다. 챗지피티는 기본적으로 대화를 통해 정보를 주고받는 에이아이예요. 그런데 이 대화가 더 유용해지려면 사용자의 상황이나 맥락을 어느 정도 알고 있어야 하죠. 여기서 엠씨피가 큰 역할을 합니다. 엠씨피는 그런 배경 정보나 설정을 미리 정리해서 에이아이에게 전달해주는 역할을 하기 때문에 챗지피티는 그 정보를 바탕으로 훨씬 더 정확하고 맞춤형 응답을 줄 수 있어요. 예를 들어 엠씨피가 이 사용자는 초등학교 교사이며 교육 자료를 만들고 있다는 정보를 제공하면 챗지피티는 그 맥락을 반영해서 교육자 입장에서 적절한 콘텐츠를 제안하게 됩니다. 물론 챗지피티 내부에도 context 저장 기능이 있어요. 최근 대화 내용을 바탕으로 흐름을 파악하고 이어가는 기능인데요. 하지만 이건 일시적이고 자동적인 기억이라 엠씨피처럼 명시적이고 구조적인 설정에는 약한 면이 있습니다. 그래서 엠씨피와 함께 사용하면 챗지피티의 단점을 보완하면서 더 체계적인 대화를 만들 수 있어요. 결국 두 기술은 서로를 보완하면서 더 좋은 사용자 경험을 만들어주는 관계인 거죠. 좋아요가 많이 눌리면 의미 있는 주제로 간주하고 구체적인 개발 영상을 시리즈로 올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